안녕하십니까, 교댕TV입니다. 아이, 아우! 안녕하십니까. 혹시 slow in이란 slow in fast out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우, 를 멀리 보고 그 시선을 둬야 되지. 아, 미치겠네. 이렇게 말을 못하냐. 안녕하십니까, 교댕입니다. 네, 잘 지내셨는지요? 네, 이제 1부에 이어서 2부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네, 1부에 많이들 호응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1부에 구독자들이 꽤 생겼어요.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제가 이렇게 누굴 가리킬 그게 아닌데 정말 저 영상을 좋게 봐주셔서 구독해주신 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1부에 이어서 2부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1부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면 1부에 코너 진입 시 속도를 충분히 줄이고 코너를 진입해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코너 중에서는 브레이크를 찍으면 안 된다 설명을 드렸고요. 이 점은 진짜 숙지하시고 정말 안 좋은 행동들이니 이건 하지 말으셔야 됩니다. 코너 중에는 브레이크는 웬만하면 찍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다시 한번 꼭 숙지하시고요. 네. 그리고 코너 타는 것 중에 여러 가지 정말 많은 것들이 기술도 있지만, 저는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일 기본적인 것들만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안전을 위해서, 예. 잘 이제 좀 초보 중급자들이 들으시기에는 정말 좀 좋은 정보이지 않을까. 막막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자기도 코너 타고 싶은데 코너가 많이 무서우시는 분들, 당연히 처음에는 다 두려움이 앞섭니다. 저도 처음엔 그랬고요. 처음부터 잘 타는 사람 없습니다. 예. 그건 누구나 다 동일하고요. 예. 심지어 마르케즈도 그랬을 거예요. 예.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잘 들어보시고, 이제 1부를 만약에 못 보신 분들은 1부로 넘어가서 한번 영상을 봐주시고 2부로 다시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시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부에서 시선을 초보, 중급자분들이 땅바닥을 많이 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그 땅바닥을 보는 원인이 뭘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 생각을 해보니까 땅바닥을 보는 원인이 이제 초보 중급자들은 생각이 많을 거 아니에요. 생각이 많으니까 땅바닥을 보는 이유가 그 에이펙스 지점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 에이펙스는 어떻게 보면 중요한 거지만 코너 과정의 하나의 일부일 뿐입니다. 그거에 너무 집중해서 에이펙스를 찾아야 돼 하면서 그 점을 자꾸 찾으려고 땅바닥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에이펙스도 당연히 중요하긴 하지만 에이펙스가 제가 타 유튜버들 이제 뭐 영상 교육하는 걸 봤는데 어느 포인트를 딱 찍어가지고 거기가 에이펙스다 하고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물론 코너마다 최적의 속도에 레코드 라인이 다 있긴 있어요. 근데 우리는 초보잖아요. 초보는 그 레코드 라인을 찍어서 거길 막 연습하려고 땅바닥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시고요. 이게 바이크, 타이어, 그리고 숙련도에 따라 에이펙스가 바뀌어요. 물론 최적의 속도에 최적의 라인에 최적의 에이펙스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바이크, 타이어, 숙련도에 따라서 틀리게 돼 있어요. 숙련도가, 예를 들어 고수들은 에이펙스 지점이 좀 빠릅니다. 예. 에이펙스 지점이 뭐냐? Out, in, out이잖아요. 그 in 지점이 에이펙스거든요. 우리 같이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in이 등속을 걸어주는 시점을 이제 에이펙스 구간이라고 정하는데, 근데 그거는 고수들 같은 경우는 코너 진입과 동시에 거진 얼마 안 돼서 등속을 걸어준단 말이에요. 거기가 이제 에이펙스 구간이라고 말을 하는데, 초보, 중수들은 그렇게 따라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 생각이 너무 앞서다 보니까 이제 설명하는 그 코너 구간에서 in 지점을 정해놓고 거기를 자꾸 에이펙스를 찾는다고 자꾸 땅바닥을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In 지점은 일단 어차피 in 지점은 자기가 숙련도에 따라서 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in 지점이 빠를수록 코너 탈출도 빨라질 수 있겠죠. 왜냐면 그 등속을 주는 시점이 탈출의 신호탄이니까 그 in 지점을 설정을 했을 때는 그거를 한번 코너를 타면서 in 지점, 저희가 in 지점이라 생각하면 그 다음부터 시야를 좀 시선을 멀리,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멀리 봐야 됩니다. 근데 하지만 초보 중수들이 제일 실수하는 게 그 클리핑 포인트라고 하죠. In 지점, 에이펙스 지점을 자꾸 어딘가, 어디지, 어디지 이렇게 찾으려고 하니까 그 땅바닥을 자꾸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그 에이펙스는 하나의 코너의 가정의 구간이지만 그게 정말 중요한 건 아니다. 자기가 에이펙스 지점을 어느 정도 클리핑 생각을 해서 찍어 놓고 시야는 최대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탈출하는 방향으로 둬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이펙스의 그 구간은 숙련도 따라 다 바뀌게 돼 있어요. 초보자들은 뒤로 이제 뒤 시점에서 에이펙스가 되는 거고, 이제 고수들은 더 앞당겨지겠죠. 네. 그 구간은 어차피 하나하나 연습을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앞당겨집니다. 그러니까 시선은 항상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에 멀리 두셔야 됩니다. 그게 어떻게 보면 제일 안전한 거고, 만약에 시야를 바닥에 자꾸 주면 오토바이 밸런스가 깨져요. 코너는 진짜 물 흐르듯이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밸런스가 깨져버리면 이미 이제 또 이거 잡느라고 또 힘들어져. 그러니까 시야는 최대한 멀리 보고 난 저기로 갈 거야 라는 그 시선을 항상 두고 타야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펙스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첫 관문은 슬로우 진입, 그리고 에이펙스를 내가 생각해 두고 내가 탈출하는 방향의 시선을 멀리 둬야 된다. 이거는 정말 숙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은 보통 이거는 뭐 기본적으로 코너 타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Out, in, out이라고 하잖아요. 바깥쪽에서 코너 진입을 하고 in 쪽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시 아웃으로 탈출하는 게 공통적으로 쓰는 코너링 기본 원리예요. 예. 그러니까 그 in 지점이 꼭 에이펙스라는 걸 염두에 두고 그 라인에 맞춰서 최대한 연습을 해보세요. 그 라인이 차선마다 다 하나씩 하나 있잖아요. 저는 초보 때 어떻게 연습을 했냐면 한 차선에 두고, 그러니까 저는 바이크로는 안 했어요. 바이크로는 안 했고 차로 했어요. 그 차로도 한 차선에서 내가 out in out을 그리려고 연습을 했어요. 항상 천천히 가면서도 이게 out in out이네, 이게 out in out이네 이러면서 제가 이 한 차선 한 차선을 두고 연습을 했어요. 차로. 바이크로는 안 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천천히 가실 때도 항상 이 한 차선 갖고 한번 해보세요. 한 차선을 갖고 out in out을 그리면서 탈출 코너를 해보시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계속 그걸 타사 되새기고 열심히 하다 보시면 그 자기만의 out in out이 잡혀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라인은 out in out이 기본적인 게 맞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 이제 레이스 하시는 분이거나 뭐 레이스 하시는 분은 이제 그게 또 바뀔 수도 있거든요. Out in out이 아니라 이게 매번 바뀌어요. 매번 바뀌지만 그 안에 공통적으로 다 사용하는 게 out in out입니다. 예. 그걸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이제 out in 시선하고 out in out 했으니까 그 등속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예. 등속은 그 에이펙스 지점에서 등속을 주는 게 이제 맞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에이펙스 구간에서. 그 등속을 주는 이유가 뭐냐? 어떻게 보면 코너 탈출의 신호탄이거든요. 네. 빠른 탈출을 위해서 등속을 걸어주는 것도 있지만 제일 여기 본질의 핵심은 등속을 주는 이유가 초보분들은 이거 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바이크의 코너의 핵심은 무게 이동입니다.
무게 이동은 오토바이가 우리가 이제 뱅킹을 줘서 좌우도 있지만 앞 뒤도 있어요. 전후도 있고, 전후를 어떻게 주냐? 브레이크를 찍어서 트레일 브레이킹이라는 게 있잖아요. 트레일 브레이크도 하나의 원리가 그거예요. 앞에 무게 이동을 좀 더 실어주고 오버 진입, 그러니까 고속으로 좀 더 진입을 빠르게 들어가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그걸 왜 트레일 브레이킹을 하냐? 브레이킹을 잡고 어느 정도 잡은 상태에서 앞 스포크가 눌린 상태로 살 더 들어가려고. 그래서 이제 무게 이동을 앞으로 더 주는 거고요. 그래서 그게 트레일 브레이킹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등속은 뭐냐? 등속은 하나로 정리해보자면 바이크의 무게를 뱅킹을 주고 나서 등속을 줬을 때 무게 배분을 앞뒤 똑같이 맞춰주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래야 타이어의 그립이 앞뒤 동일하게 그립이 전달되면서 오히려 라인이 쉬워집니다. 라인이 잡혀요. 근데 이걸 좀 이 등속을 주는 게 오버로 했을 때는 살짝 풀어줘야 되고, 좀 더 감아줘도 되면 살짝 더 감아주면 됩니다. 등속이라는 게 여기 스로틀이 있으면 확 감아주는 게 아니고요. 진짜 미세하게 이렇게 딱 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라인을 잡으면서 가는 거예요. 그리고 in에서 이제 등속을 걸어준다 했잖아요. 그 다음에 코너 탈출이 보이면서 점진적으로 더 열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코너 탈출에서는 풀로 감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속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등속을 걸어주는 이유가 앞뒤 무게 배분을 뉴트럴, 약간 이제 중간에 맞춰주려고 하는 원인 중에 하나 있고, 또 최대한 앞뒤 그립을 맞춰서 가려고 하는 이유도 있고, 그리고 빠른 코너 탈출을 위해 신호탄이다. 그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등속을 걸어주는 이유가 사람들이 전달을 이렇게 설명해 줄 때, 제가 엊그저께인가 그때 유튜브 봤을 때 코너 중에 악셀을 감으라는 이유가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이게 그렇게 감으라는 거면 그 감으라는 범위가 어디까지인 거야? 아니, 그건 잘못된 거야. 코너 중에 악셀을 감으라는 말은 등속을 걸어주라는 말입니다. 등속을 걸어주고 코너 탈출을 이제 보임과 동시에 악셀을 점진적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악셀을 점진적으로 밀어주고 거진 코너 탈출에 왔을 때는 풀 스로틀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등속은 하나의 무게 배분을 중앙에 좀 맞춰주려고 하고, 앞뒤 그립을 좀 동일하게, 그래야지 그립을 사서, 이게 생각을 해보세요. 앞바퀴 그립 하나랑 뒷바퀴 그립 하나 있는 거랑 두 바퀴 동시에 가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악셀을 등속을 잘못 주면 뭐 언더로 밀려난다거나 뭐 아니면 또 뭐 오버 스피드로 진입했을 때는 이제 D가 돈다고 보면 되죠.
그럴 때는 좀 자기가 이거를 미세하게 조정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직까지는 초보에서는 좀 다루기 어려운 문제지만 그냥 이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그 등속을 쥐는 이유, 그리고 그 설명을 할 때 코너 중에 악셀을 감으라, 이것도 맞는 말이지만 이걸 전달을 잘 해줘야 돼요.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으니까. 감으라는 말은 에이펙스 지점에서 등속을 걸어주고 점진적으로 코너 탈출이 보임과 동시에 같이 맞게끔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코너 탈출 시에는 완전 풀 스로틀로 돼 있는 거죠. 코너의 제일 핵심은 빠른 탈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슬로우 진입, 그리고 등속, 그리고 탈출을 하잖아요. 이 탈출이 잘 돼야 코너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탈출이 빨라야 돼요. 탈출이 빠르기 위해서는 슬로우 진입, 그리고 등속, 점진적으로 탈출이 보이면 스로틀을 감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코너의 핵심은 무게 이동이다. 무게 이동이지만 본질은 탈출을 위해서 우리가 그 과정들을 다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등속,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등속은 내가 빠른 탈출을 위한 하나의 신호탄이자 무게 이동을 중심으로 최대한 맞춰주려, 전후에서 중심을 맞춰주려고 하는 하나의 그립을 더 살려주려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 그리고 점진적으로 코너 탈출을 위해서 신호탄이자 그리고 점진적으로 스로틀을 더 열어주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워낙 말주변이 없고 말이 어벙벙해요. 예. 또 생긴 것도 어벙벙하게 <laughs> 생겼잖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오늘 2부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시선은 내가 가고자 하는, 탈출하고 하는 방향에 멀리 두셔야 된다. 에이펙스는 생각을 하고 염두에 두고 타시면 되는데, 에이펙스를 자꾸 찍겠다고 바닥을 보시면 안 돼요. 예. 최대한 멀리 두고 에이펙스는 내가 타기 전 딱 머리로 인지를 하고 그냥 그 지점만 생각하고 시선은 멀리 봐야 됩니다. 그걸 좀 염두에 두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등속. 등속은 어떻게 보면 쉽게 말하면 라인을 좀 그립을 최대한 실어주고 라인을 out in out을 라인을 이쁘게 그리려고 하는 기술 중에 하나이자 탈출의 신호탄이다. 빠른 탈출을 위한 등속을 걸어주는 거기 때문에 등속은 악셀을 가물하는 게 아니다. 걸어주는 겁니다. 걸어줌으로써 앞뒤 무게 배분이 중앙으로 뉴트럴, 그러니까 중앙으로 맞춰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대한 앞뒤 그립을 맞춰주려고 하는 하나의 기술이고, 그리고 탈출의 신호탄이다. 그리고 탈출이 보이면 점진적으로 스로틀을 개방을 하면서 코너 탈출 끝 지점에서는 거의 풀 스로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걸 염두에 두시고, 어떻게 보면 그 코너는 탈출이 빨라야 됩니다. 그 나머지의 과정들은 탈출을 빨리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그런 말 있잖아요. 사람들이 마무리가 좋아야 된다. 코너도 마찬가지입니다. 마무리가 좋아요. 탈출이 빨라야 돼요. 그게 코너의 본질이에요. 예. 무릎만 긁는다고 코너 잘 타는 게 아닙니다. 그것만 염두에 보시고, 무릎, hang-off 이런 거는 자기가 라인이랑 코너 진입이랑 탈출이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됩니다. 예, 제가 3부에서는 hang-off 하는 거나 또 심도 있는 트레일 브레이킹이라든가 그런 거 좀 다룰 테니 3부에서 심도 있는 좀 그런 걸 다뤄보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기본적인 것들만 말씀을 드렸고, 이제 심도 있는 기술 부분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들이 있거든요. 그 부분들의 이 영상이 호응이 좀 많이 있으시면 제가 한번 또 다뤄보겠습니다. 근데 코너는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안전장구 꼭 착용하시고요. 예. 저처럼 면바 신고 타다가 <laughs> 슬립 나가지고 저 이 발에 보면 철가상 많이 입었어요. 와, 진짜 멍청한 짓을 했죠. 예. 그러니까 오토바이는 차하고 다르잖아요. 오토바이는 한번 사고가 나면 진짜 큰 사고 납니다. 차 같은 경우는 차에서 한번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그나마 좀 난데, 오토바이는 어떻게 보면 생명과 직결되는 거기 때문에 좀 다들 좀 안전에 꼭 유의하면서 타시고 오버하시면 안 됩니다. 꼭 자기 기량권만 타세요. 예. 남들이 빨리 간다고 그 따라간다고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럼 사고 납니다. 자기 기량권만 하세요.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그냥 안전하게 타시는 게 제일 오토바이 제일 잘 타시는 게 저는 안전하게 타시는 분이 제일 잘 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사람들은 좀 이제 도전 정신이 있고 모험 정신이 있기 때문에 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분들이 빠르다고 따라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천천히 자기 만족을 채우시면 됩니다. 우리가 뭐 경쟁할 건 아니잖아요. 네. 경쟁할 거면 진짜 이제 서킷 가서 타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안전하게가 최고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뭐 댓글로 그럴 거면 서킷에 가서 타라, 뒤지고 싶냐 막 그런 사람들, 뭐 그분들 말도 맞긴 맞지만 다 바이크를 즐기는 성향들이 다 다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즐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안전에 유의하시고 오래오래 타시고 즐겁게 즐기시는 게 바이크 라이프가 제일 잘 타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안전에 꼭 유의하시고 안전운행 하십시오. 예, 그리고 저희 부질없는 이 진짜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예, 앞으로 제가 좀 이 주둥아리부터 좀 <laughs> 교육 좀 시켜가지고 말 좀 잘해보겠습니다. 제가 봐도 너무 어설퍼요. 예, 안전운행 하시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3부 호응 보고 제가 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그럼 안전운행 하십시오.